반갑습니다. 주식탐구생활 천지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번 주에 시장이 좀 변동성이 크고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구글이 국일그래핀과 비밀유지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래핀 관련주들이 확산되고 변동성이 확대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 그래서 관련 내용들을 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국일제지 관련된 방송을 한 이후에 국일그래핀이 구글과 비밀유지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추가적으로 국일제지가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었고요. 그래핀과 관련된 종목들이 이제 확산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 분위기가 좀 더 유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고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벌써 뭐 시총이 3,800억까지 아주 3배 정도 지금 급등을 했습니다. 국일제지는요. 자, 즉 70억 규모의 사채가 있는데 이 중에 20억 정도 되는 규모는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물량이라 그랬죠. 20억도 이미 500원짜리이기 때문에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서 물량 부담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만, 거래가 이제 감소하면 그렇게 물량 부담이 세게 될 수 있어도 지금 뭐 거래가 워낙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그 물량 소화가 되는 과정이 나오면 또 좋은 모습을 언제든지 볼 수 있습니다. 일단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지금 뭐 트레이딩 관점에서 봐야 되는 게 맞겠죠. 자, 솔루에타 같은 경우도 그래핀 제조 관련 특허를 5건 보유하고 있습니다. 120억 규모 사채를 좀 보유하고 있고요. 시총이 500억 되기 때문에 최근에 또 이 재료 가지고 급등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쎄미시스코 같은 경우도 국책 사업으로 그래핀 복합물을 활용해서 이 투명 전극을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완전한 그래핀 관련주라고 보긴 좀 어렵지만 어쨌든 이런 재료가 있기 때문에 세력들이 좀 손을 좀 타려고 하고 있고요. 하지만 영업은 지금 적자 전환되어 있습니다. 상보 같은 경우는 오래전부터 이제 그래핀 관련주로 엮였던 종목이죠. 그래핀 배리어 필름을 개발하고 있고 적자가 좀 지속되고 있는 부분이 부담스럽습니다. 사채 규모도 140조 정도 규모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세력들이 손은 댑니다만 크게 땡길 종목이 될지는 좀 의구심이 드는 종목이고요. 아이컴포넌트 같은 경우는 이제 flexible형 배리어 코팅 기술을 개발한 회사라서 그래핀 적용 기대감이 있는데, 만약에 그래핀을 적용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오히려 아이컴포넌트는 향후에 악재가 될 수 있습니다. 워낙 그래핀 소재가 지금 차세대 신소재로 아주 각광받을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그렇죠. 역시 적자가 좀 지속되는 부담은 있습니다. 크리스탈 신소재가 지금 최근에 또 바짝 좀 세력들의 개입이 있었는데요. 그래핀 강화소 가열로 합성 운모 플레이크 생산 설비를 지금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래핀 관련주라고 하기는 조금 그렇습니다만 어쨌든 그래핀 소재를 한 강화소 가열로를 지금 만들기 때문에 이걸 지금 활용해서 지금 합성 운모 플레이크를 지금 생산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런 것으로 인해서 지금 급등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이 국내에 상장되어 있는 중국 기업들이 지금 또 두 군데가 거래 정지당하고 상폐 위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과연 얼마나 이것을 신뢰할 수 있을지는 좀 시장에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최대 주주의 보호 예수된 물량이 지금 풀렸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최대 주주가 맘만 먹으면 물량을 쏟아낼 수 있는 지금 분위기는 된다는 소리예요. 뭐 물량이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 만약에 물량이 나온다 그러면 상당히 큰 악재가 될 수 있으니까 늘 그 부분을 체크를 하면서 매매를 하셔야 될 겁니다. XINC 같은 경우는 사실 그래핀 관련주라기보다는 탄소 나노튜브 관련주로 엮일 수 있는데요. 그것과 관련된 발열체를 지금 노비타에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적자 지속 쪽은 좀 부담되죠. 자, 잉크테크도 최근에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나노 관련주로 봐야 되겠죠. 금속 나노 입자가 함유된 잉크와 잉크젯 기술을 적용한 RFID 칩을 지금 개발하고 있는데 뭐 매출 비중은 거의 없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다 지금 테마로 엮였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테마. 그래서 그래핀이 뜨니까 신소재 관련해서 탄소 나노튜브나 나노 기술 관련된 종목들이 같이 좀 움직이려고 하는 모습을 보인다. 그러니까 이제 테마가 국일제지 하나에 있다가 이건 뭐 한 종목이니까 개별주의 테마가 아니었죠. 그러나 국일제지가 뜨다 보니까 또 구글이 이제 차세대 신사업으로 투자할 것 같은 분위기가 나오다 보니까 이런 신소재 관련주들이 뜨면서 같이 확산되려고 하는 분위기가 나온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이제 체크하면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차트를 보면서 주가의 위치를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대장주인 국일제지를 보면 역시 대량 거래를 수반하면서 상한가 가고 계속해서 뭐 지금 완전히 날아가는 왕급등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재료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게 미국의 특허도 냈고 구글과 협약도 맺었고, 그러니까 이제 계속해서 지금 날아가고 있는데 고점에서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급감한 배경은 지금 단일가 거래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단일가가 시작된데도 불구하고 계속 지금 상한가 베팅이 나오고 이 정도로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단일가 거래가 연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주의를 좀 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단일가 거래가 될 때 오히려 조정을 좀 받으면서 움직여야 주가 부담이 좀 없을 텐데요. 다음 주 이제 단일가 흐름에 있을 때 주가 흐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시총이 벌써 3,800억까지 올라왔어요. 자, 그리고 크리스탈 신소재가 역시 그래핀 관련주로 엮이면서 지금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거래량 뭐 엄청나죠, 지금. 거래대금 1,500억 정도까지 터졌습니다. 급등하고 있는데 이렇게 큰 장대 음봉들이 지금 등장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회전율이 굉장히 빨라지고 있다는 소리죠.
자, 그런데 온전한 이제 그래핀 관련주로 좀 보기는 어렵고요. 이렇게 그 장대 음봉을 맞았기 때문에 이 매물 소화가 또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매물 소화 과정을 여러분들이 잘 보시고, 완전한 이제 그래핀 관련주로 엮였다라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만 수급이 워낙 좋기 때문에 이 수급이 이 고점에 그런 매물 소화를 하는 과정이 나오면 좋은 또 반등을 언제든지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좀 관심 있게 보시고요. 그러나 역시 중국 기업이기 때문에 신뢰성은 좀 떨어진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솔루에타 마찬가지로 이제 그래핀 관련 기술 특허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거래를 좀 수반하면서 급등이 좀 나왔습니다. 그러나 대량 거래를 수반해도 전체적인 그런 그 거래 대금 자체는 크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거래가 조금만 말라도 이렇게 그대로 그냥 다 매물이 좀 나오면서 되밀려 버리죠. 7% 그냥 급락을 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것이 꼬리를 달고 움직이려고 그랬으면 역시 300만 주 정도 거래를 또 만들었어야 될 거예요. 거래가 없으니까 지금 또 쉽게 되밀립니다. 다른 분봉을 좀 열어놓고 보면 역시 이런 지지자리들 4,100원에서 4,000원 사이는 깨지 않고 움직여야지 다시 이 4,800원 한번 도전할 수 있는 에너지가 모아지는 거지, 이 자리 깨버리면은 이 자리 가기까지는 재료가 안 나오는 이상은 어렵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 부분 옆으로 횡보하면서 매물 소환할 건지 가격 조정을 더 받을 건지 좀 보시고, 될 수 있으면 요 최후 마지노선은 4,000원으로 보시고, 4,000원 깨지면은 다시 이 4,800원 가기에는 재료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냥 수급만 가지고 움직이긴 좀 쉽지 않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지금 거래가 붙지 않고 있습니다만 다시 거래가 붙는 시점, 자, 이렇게 거래가 붙어야 되죠. 이렇게 거래가 붙는 시점에 여러분들이 이제 매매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가격 잘 보시고요. 자, 엑사이언씨 아주 뭐 급등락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뭐 그래핀 관련주로 엮이긴 좀 그렇죠. 탄소 나노튜브 관련주로 지금 몇 개 돼 있는데, 보시다시피 급등했다가 바로 다음날 갭으로 급락하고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이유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력들이 그만큼 변동성을 크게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매매하는 게 참 쉽지 않다라는 거. 자, 분봉을 열어놓고 봐도 아주 뭐 출렁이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매매 타점을 잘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거래가 붙는 시점의 매매 타점들을 여러분 잘 노릴 수 있어야 됩니다. 아주 변동성이 큰 종목이라 매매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자, 상보 같은 경우는 뭐 꾸준하게 이 그래핀 관련할 때마다 한 번씩 등장해서 지난 그 국일제지 관련된 방송할 때도 알려드렸었죠. 국일제지가 움직임이 둔화되거나 이럴 때 확산되는 모습 나오면 이제 상보나 아이컴포넌트 보시면 된다 그랬는데, 역시 이제 그런 모습 때문에 급등이 나왔습니다만, 그리고 나서도 또 바로 이렇게 또 개파락해가지고 변동성 크게 움직입니다. 매매하기는 쉽지 않죠. 거래대금도 더 붙어야 됩니다. 거래대금 자체가 좀 적어요. 그래서 쉬운 매매는 아닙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매매할 때. 자, 잉크테크 같은 경우는 차트 흐름은 아주 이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만 얘도 역시 거래대금이 크지 않습니다. 우상향하고 정배열이고 차트 초입으로 아주 이쁜 그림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는데, 뭐 금요일장 같은 경우 거래대금이 1억 6천만 원이니까 매매할 수도 없죠. 과거로 돌아가면 자, 요렇게 좀 거래대금이 만들어졌을 때가 이제 100만 주 정도가 나올 때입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거래대금이 아주 크지 않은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비중은 작게 해서 트레이딩을 해도 트레이딩을 해야 될 겁니다. 크게 여러분들이 매매하기에는 좀 쉽지 않은 그런 종목입니다. 쎄미시스코 마찬가지로 지금 급등락을 하고 있는데 거래대금이 70억밖에 안 되죠. 전일 거래량 이상은 좀 나와야 되는데 역시 100만 주, 200만 주 이상은 좀 터져줘야 되죠. 자, 앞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300만 주씩 터질 때 이럴 때가 좀 좋은 그림인데요. 자, 어쨌든 재료가 나왔고 재료에서 또 급등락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일단 시장이 변동성이 좀 커지죠. 금일장도 16포인트나 지금 빠졌는데 어쨌든 지금 전반적으로 지수가 부진할 때 세력들은 테마주에 좀 더 집중할 가능성이 많이 있으니까요. 이렇게 테마를 형성하는 종목들, 최근에 계속 그런 움직임들이 많이 나왔었죠. 테마에 관련된 종목들이. 그래서 그런 쪽에 여러분들이 집중하시면 좀 더 좀 효과적으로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자 한 줄 요약. 주식시장은 마르지 않는 화수분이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천지인이었습니다.